좋은 아침입니다. 시편 사십 편으로 오늘 기도의 시간을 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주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으로 기다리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백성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님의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가장 선하게 응답하시는 주님을 오늘 아침도 신뢰합니다. 오늘도 주님께로 눈을 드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같은 그 어려운 문제에서 건져 주옵소서. 너무 오래 기다리느라 낙심할까 두렵사오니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 성령의 어루만지심으로 새 힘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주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믿음과 인내를 허락하옵소서. 성령이여, 오늘 아침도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신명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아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아멘.
모세는 신명기 구 장에서 이제 이 요단을 건너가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될 백성들에게 자신들보다 숫자가 많고 강한 그 가나 거민들을 저들이 쫓아내고 높은 성벽에 견고한 성읍, 성읍들을 정복하여 이제 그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게 되는 이유가 자신들의 공의로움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하면서 앞으로 그 풍요로운 땅을 정복한 후에 교만하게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계속 하나님 앞에 범죄해왔던 그 사실을 회고하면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도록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항상 죄에 빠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할 수 있는 이 죄악된 성향을 가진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목이 곧다는 것을 영어 성경은 You are stubborn people, 고집이 세다 그런 말로 번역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 자기들의 그 죄악된 생각과 고집대로 행하려는 완고함이 있음을 깨우쳐서 이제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백성의 이 고, 목이 곧은 모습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어제와 그제 목요일과 금요일에 묵상했던 그 호렙산의 금송아지 사건이었는데 그때 한 번만 하나님을 경노케 하시는 이런 죄에 빠진 것이 아니라 사십 년 광야 여정에 계속 반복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목이 곧은 모습으로 그렇게 죄에 빠졌던 대표적인 사건 세 가지를 더 이십이 절에 추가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베랴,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적혀 있는 사건인데요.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을 했다. 우리말 성경은 그렇게 단순하게 번역했지만 영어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면 여호와께서 들으시는데 백성들이 지금 자신들이 광야라 나와서 고생을 하고 있다고 complain about their hardship, 자기들이 지금 어려움 경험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백성의 진영 끝에 불이 붙었고 저들이 부르짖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해 불이 꺼진 사건입니다. 바로의 종노릇 노예 생활하면서 학대받던 자들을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가는 여정인데 하나님 앞에서 악한 말로 원망했던 곳, 그것이 다베라였습니다. 두 번째 마사, 출애굽기 십칠 장 칠 절에 광야에서 물이 없다고 하나님 앞에 원망을 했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반석을 쳐서 물이 나와 백성이 마셨던 것인데 문제는 거기서 모세와 다투었다. 그래서 그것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다투었냐 하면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는 말로 하나님을 시험했다. 음.
지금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매일매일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고 계신데 마실 물이 잠깐 떨어졌다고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는 말로 하나님을 시험했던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기브롯 핫다와는 민수기 십일 장 삼십사 절인데요. 백성이 광야에서 매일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만나만 먹는 것이 싫증이 난다고 애굽에서 먹던 생선과 마늘과 여러 가지 애굽의 음식이 그립다고 불평을 하면서 모세에게 고기를 먹게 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굶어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나를 매일 하늘에서 내려 먹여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해야 하는데 시편에는 천사들의 떡을 먹었다. 하늘이 내려주시는 천사들의 떡 만나를 먹었으면 감사해야 하는데 불평하면서 백성이 고기를 내놓으라고 모세에게 울면서 요구를 했고 하나님께서 메추라기 떼를 보내어 주셔서 백성이 이틀 동안 밤낮으로 메추라기를 잡아서는 자기들 천막 주변에 널어서 고기를 말리기 시작했고 일부가 이제 고기를 익혀 먹으려고 할 때 여호와께서 저들에게 진노하사 입에 넣은 고기가 이빨 사이에서 아직 씹히기도 전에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여 욕심을 부렸던 사람들이 그곳에서 죽임을 당했다. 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이 아닌 다른 것을 먹고 싶다고 욕심을 부렸던 자들을 거기에 매장하면서 그것을 기브롯 핫다아와, 그 말의 뜻은 Graves of Craving, 욕심의 무덤이다. 기브롯 핫다아와라는 말이 욕심의 무덤, craving, 먹고 싶다고 쓸데없는 욕심을 부렸던 그 욕심 부렸던 자들을 장사 지낸 곳이라고 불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모세가 백성들이 이 목이 곧은 완고하고 고집대로 행하려는 죄악된 성향을 드러낸 사건으로 가데스 바네아를 언급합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가나안에서 돌아온 후에 열 명의 불신앙의 보고를 듣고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 사십 년 광야 방황을 하게 된 사건인데요. 이십삼 절에 그들의 죄를 세 가지 단어로 묘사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너희가 거역했다. 왕의 명을 거스리는 반역죄, 그를 믿지 아니했다. 불신앙의 죄, 그 말씀을 듣지 아니했다. Did not listen to his voice. 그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는 불순종. 이십사 절에 이제 모세는 자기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알았던 처음부터 저들이 항상 이렇게 하나님을 거역해 왔음을 지적하면서 너희가 겸손하게 정신 차리지 않으면 이렇게 항상 불순종하고 죄에 빠지는 성향이 있으니 조심하라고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모세가 이제 백성을 위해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했던 사실을 밝히는데 백성을 멸하겠다고 말씀하셨지만 모세가 중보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진노를 돌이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자비와 긍휼, 인자하심, 그 헤세드, 영원토록 변치 않는 한결같은 언약의 사랑, 그 헤세드를 보이시는 언약의 하나님이셨습니다. 모세가 백성을 위해 중보기도 하는데 세 가지 사실을 고백하면서 백성을 멸하지 말고 죄를 용서해달라고, 백성을 살려달라고 간구했는데, 첫째는 이십육 절과 이십구 절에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네 백성, 너희 백, 너희의 백성이 타락했다고 하셨는데 백성을 위해 중보기도 하는 모세는 내 백성, 우리 민족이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Your people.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의 유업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이 your inheritance, 여기에 특별히 왕이 자기의 소유로 특별히 구분한, 그러니까 아무도 그 왕의 위엄, 왕의 명예, 왕의 권세, 능력 때문에 감히 터치할 수 없는 왕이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삼은 왕의 몫, 왕의 유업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의 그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속량, 대가를 지불하여 건져내셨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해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나님께 속했다고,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고백하는 기도였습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생각해 주옵소서. 믿음의 조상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맹세하셨던 축복의 약속을 지금 이행하고 계신 언약의 하나님 되시는데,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 충성했던 그 믿음의 선조들을 기억하여 그 선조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너희 자손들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그들에게 이 약속의 땅을 주리라고 하나님 맹세하셨던 것을 지금 생각하시고 지금 이 백성의 완악함, 죄를 용서해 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조상들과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호소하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분인지 알고 그 하나님의 성품에 호소하는 기도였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멸하시면 애굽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기는 하셨지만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드릴 능력이 없어서 광야에서 죽였다고 하나님의 그 영광된 이름에 불명예스러운 말을 이 이방 민족들이 할까 두렵사오니, 그런 하나님의 영광된 이름에 불명예스러운 말을 이방 민족들이 하지 못하도록 이 백성을 용서하시고 살려달라는 간구였습니다. 열방 가운데 이방 민족 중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우리 민족의 복음 통일을 위해 기도할 뿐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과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 기도해야 하는 시대를 살아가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모세의 기도가 깨우쳐 주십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백성은 목이 곧고 완고하여 자주 죄에 빠지지만 하나님께서 저들을 멸하시기보다 중보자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며 신실하게 언약을 이행하시며 그 크신 자비와 긍휼, 변치 않는 그 인자하심, 헤세드를 보여주시는 분이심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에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심과 신실하심으로 대해주심을 믿습니다. 한반도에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을 베푸사 복음 통일이 이루어져서 칠천오백만 온 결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옵소서. 땅끝까지 선교하는 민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나라 이 땅, 이 미국에도 다시 한번 청교도의 신앙이 회복되도록 회개 운동이 임하는 영적인 각성을 이 땅의 모든 교회들 가운데 보내어 주옵소서. 성령이여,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